YBM 박준원 공통영어 2, 사과의 본문사 하겠습니다. After drawing various designs on paper, 자, 종이에 다양한 디자인을 그림을 그리고 난 후, 프라카시와 살버스키가 깨달았대요. 종이가 excellent medium, 훌륭한 매체가 될수 있을 거라고, for their microscope. 그들의 현미경에 종이가 좋은 매체가 될수 있겠구나를 깨달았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t a t 이자 요거 접속사 되시다 그죠? It was cheap, easy to cut and fold with precision and widely available. 자 이게 뭐예요? 여기서부터까지가 종이의 특징이네. 자 어때? 우선에 저렴하고 자 그리고 둘째, easy to cut, 자르기 쉽고. 셋째, precision이 뭐예요? 정확도죠? 정확도를 가지고 fold, 접을 수가 있다. 그죠? 그리고 widely available, 널리 널리 이용 가능하다. 자, 이렇게 네 가지 특징이 있어요. 싸고, 그리고 자르기 쉽고, 그리고 정확도를 가지고 접을 수 있고, 널리 널리 이용 가능하다는 것. 여기 네 가지 특징이 있다. They faced many challenges during their attempts to develop the perfect design. 자, 그들은 faced, 직면했어요. 자, 많은 어려움을 직면했다. Challenges, 여기는 도전보다 어려움이 좋겠어요. 어려움을 직면했어요. 그들이 그 완벽한 디자인을 개발하려는, 시도하는 동안에. 뒤에 명사가 오기 때문에 여기는 요거 대신에 while은 안 돼요. 뒤에 명사가 오면 전치사 during을 써야 됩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Ultimately, 궁극적으로 they settled on waterproof cardboard paper with a small glass ball lenses lens and named their invention the foldscope. 자 궁극적으로 그들은 settled on 결정했다. 자 그들은 워터프루프 카드보드 방수 판지 종이 방수 판지 종이 그들은 방수 판지 종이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이 종이가 뭐를 이제 종이에다가 small glass ball lens 그러니까 작은 이제 그볼 모양으로 된 렌즈를 달고요. 그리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들의 인벤션을 뭐라고 fold scope 이라고. name AB, A를 B라 이름 짓다. A를 B라 이름 짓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end에 의해서 병렬이 있죠. 그들은 자, 결정했죠. V1 그리고 이름 지었어요. V2. 이렇게 두 개가 병렬입니다. 그죠? The fold scope provides a magnification of 140 times, making it capable of examining blood cells, bacteria, and single cell organisms. 자, h e fold scope은, 자, 배율을, 아이고, 파란색 할게요. 자, 배율을 140배, 요 배죠? 140배의 배율을 제공합니다. 하고서, 여기 보면, c o m ing, 이거 뭐예요? 색깔이. 분사구문이죠. 어떻게 하면서 그것을, 자, blood cell 하면, blood cell 하면, 그, 이제 혈액세포, 그, 박테리아, 그리고 single celled, single celled, 단세포, 단세포 생물 같은 거, 그런 거를 examining, 관찰하는 걸 가능하게 하면서, 다시 관찰하다 조사하다, 뭐 이런 거죠. 자, 폴더스콥은 140배 배율을 제공합니다. 어떻게 가능하게 하면서, 메이크, 목적어, 목적격 보완해요. 가능하게 하면서. 뭐에 관찰하는 거? blood cell, bacteria, 그리고 single celled organism. 단세포, 생물체 같은 거를 관찰하는 걸 가능하게 하면서. 그 다음, 계속할게요. 자, it is incredibly portable. 그것은 놀랍게도 portable 하다. 휴대성이 있다. 휴대성이 있어요. 그리고 weighs just 8g. 그리고 8g밖에 안 되니까 갖고 다니기 쉽다. 그렇죠? 그리고 fits easily in a pocket. 주머니에도 쉽게 딱 들어가고요. 그리고 requires no external power source. 외부 전원이 필요하지 않아요. 뭐 이런 전기라던가 외부 external 전원이 필요하지 않더라. 병렬 어떻게 돼요? is weighs fits and Requires. 이렇게 네개가 동사가 나란히 네개가 나오면서 병렬이다. 그죠? 됐죠? Moreover. 게다가. 자, 접속사 형광펜입니다. 게다가. The foldscope is built to last, capable of surviving a three-story fall. 그리고 foldscope은 만들어졌는데 To last. Last. 지속되다. 여기서는 견디어내다가 어울릴 것 같아요. 견디어내도록 만들어졌대요. 어디 가능하게, three story four 하면 3층 높이거든요. 3층 높이에 떨어짐에서 surviving, 살아남는 걸 capable, 뭐, 뭐, 할, capable of 할 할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해석하면 될것 같아요. 3층 높이에서 떨어질 정도로, 떨어져도, capable로 할수 있을 정도로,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견디어내도록 만들어졌다. Its usefulness is further enhanced by its compatibility with phone cameras, allowing users to take pictures and record images of the specimen. 그것의 이 유용성은, 그것의 유용성은, further enhanced, 더 강화됩니다. 그것의 compatibility, 호환성으로 인해서 어떤 호환성이냐면 폰 카메라와 호환을 할수 있던 거예요. 코마 ing 뭐를 가능하게 해요? 사용자들이 사진을 찍게 해주고요. to take 사진 찍고 또 record 녹화도 할수 있어요. 그 표본의 이미지를 사진 찍고 녹화도 할수 있게 허용해 주면서 이폰 카메라랑 호환이 되면서좀더 enhanced 강화됐다. 유용성이요. It is also possible to project a high resolution image on a wall using the font light. high resolution image 하면 요거는 고해상도에란 뜻이에요. 고해상도. 자, 또한 이투뭐 하는 게 가능하냐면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프로젝트 투사하는 것도 가능하더라. 고해상도 이미지를 투사하는게 가능해요 벽에다가 뭐를 사용해서? 휴대폰 빛을 사용해서 사용하면서 ing It is no surprise that 자, 뭐가 놀랍지 않냐면 뭐가 놀랍지 않냐면 over 1.8 million photo scopes have been distributed distribu in over 160 countries making it an invaluable tool for scientists worldwide 자, 뭐뭐 하는 게 놀랍지 않다. <laughs> 1.8밀리언 그 볼드스코비 해브 빈 PP 어떻게 됐어? 배포가 된 겁니다. 뭐뭐 되어져 왔다. 해브 빈 PP니까 160개 국가가 넘는 나라에 이 1.8밀리언 볼드스코비 넘는 볼드스코비 이제 배포가 된 거예요. distribute, 배포되다. 혹은 유통되다. making it, 분사구문이네요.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making it an invaluable tool, invaluable. 가치 있는, 귀중한, 이런 뜻이죠. 과학자들, 전 세계 과학자들에게 같이 있고 귀중한 도구가 되게 만들면서 160개국계가 넘는 나라에 1.8 million 폴드스콥이 배포되었고 유통되어졌다. 자, 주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이제 개발했어. 그러니까 개발하고 난이 폴드스콥에, 폴드스콥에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폴드스콥의 특징, 곧 정리할 겁니다. 자, 그러면 깨끗하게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제일 먼저, 쌤이 이제 정리하고 싶은 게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폴드스콥의 특징 다섯 가지. 그리고 폴드스콥의 종이를 이용한 이유, 종이를 사용한 이유에 대해서 정리할게요. 자, 사용한 이유. 첫째. 우선에요. 저렴해요. 종이가 저렴하다 했어요. 둘째. 정밀하게 자르고, 정밀하게 자르고, 접기 쉬워요. 접기가 쉽더라. 그리고 세 번째. 어디서든 구할 수 있어요. 어디서든 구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세 개가 특징이었고 자 그다음 폴드 스코프의 특징 폴드 스코프 다 만들고 나서 폴드 스코프의 특징이 크게 이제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거든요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자 140배 배율 제공 140배 배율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뭘할수 있어 혈액 세포 우선에 이제 관찰 가능하고 또 박테리아도 관찰 가능하고 또 단세포 유기체를 검사할 수 있더라. 자, 이게 첫 번째 특징이었죠. 두 번째, 휴대성이 뛰어나요. 휴대성이 뛰어나다. 그리고 가볍다. 그리고 외부 전원이 외부 전원이 필요 없어요. 그쵸? 자, 세 번째. 자, 내구성이 뛰어나요. 자, 내구성이라는 표현은 endurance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겠다. 그죠? endurance. 자, 그 다음에 휴대폰 카메라와 호환되어서 유용성이 높아졌어요. 그 호환성이 뭐였죠? Compatibility였죠. Compatibility 높아졌다. 그리고 아까 Portability, 자 휴대 가능성한 거. 자그 다음에 5번 다섯 번째로는 휴대폰 조명을 사용해서 휴대폰 조명을 사용하여 벽에 고해상도 이미지를 투사할 수 있음 이렇게 다섯 가지. 징이 있다. 컴뱃 퀄리티. 자, 렇다 자, 그 다음에 정리했고요. 자, 접속사 아까 하나 있었죠. 자, moreover 여기 있었어요. moreover 요거한 개. 자, 그 다음에 어휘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어휘 갑니다. 자, faced, faced, encounter. 마주하다, 직면하다 있었죠? 그다음 settled on. 자, 워터프루프 카드보드 페이퍼로 결국 하기로 결정을 했다 그랬죠? decide. choose 이런 거 있겠다. 그죠? 결정하다. 자, 그다음에 portable 휴대가 가능하다. 이동시키기 쉽다는 얘기죠. transportable. transportable. 그다음 3층 높이에서 떨어져도 살아남고 견디어낸다. endure, last, endure. 그다음, 그 다음, 그 상호호환성에 의해 좀더 강화되죠. 유형성이. 강화된다. improved 된다. l o 된다. boosted 된다. 그 다음, amplified, 확대된다. 이런 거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invaluable 보이죠? 요거는 priceless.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하다. 그리고 valuable 이랑도 사실 같은 단어죠? invaluable, valuable. 이거 사실 같은 의미예요 귀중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precious. 요런 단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총몇 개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6개네요. 자, 6개에다가 자, 이번에 마지막 어법 정리하면 됩니다. 자, 어법 한번 가 보자. 자, 첫 번째. 자, it was cheap, easy and available. 이게 지금 형용사로 지금 나란히 병렬이네요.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어법 1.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서 오는 형용사 형태가 세 개가 나란인 겁니다. 자, 그다음에 2번 볼게요. set 결정하고요. 이름을 지었죠. 요거도게 아까 병렬이라고 v1, v2. 요게 2번입니다. 자, 그다음에 3번에요. making 분사구문 3번. 그것을 이제 검사하고 조사하는 걸 가능하게 하면서 3번. 자, 그다음에 4번에 자, 병렬이 어떻게 됐죠? is, ways, fits, and requires. 자, 이거 어떻게, 해? 병렬이죠? 요렇게. 요거 4번 하겠습니다. 아, 5번이, 이게 4번이었는데, make, 목적어, 목적격보로 형용사 오는 거. 요걸 4번 할게요. Sorry. 요거 5번으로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5번. 5번. 자, 그 다음에 6번 한번 볼까요? 여기 분사구문 allowing. 나오죠? 분사구문이 6번이고, allow A to B, to 동원이 오는 거. 요게 7번 하겠습니다. To take pictures and to record. o 가 생략됐죠? 요렇게 병렬입니다. 그죠? 요게 8번입니다. 8번. 휴대폰 빛을 사용하여, ing. 요거 9번 할게요. 어, 아, 쏘리. 이거 9번 아닙니다. 어, 미안해요. 번호를 잘못 봤어요. 자, 이거 ing 놔두고, 요거를 9번 할게요. have been distributed. 요거 9번. 자, 이 폴드스코, 폴드스코 입장에서는 유통이 되고 배포가 되는 거기 때문에 have been PP 썼다 그냥 have distributed 하면 안 돼요. have distributed 하면 안 돼요. 자, 10번입니다. 분사공은 또 나오죠. ing. 요게 10번. 그 다음에 make 목적어. 목적격 보호로 이제 여기서는 명사가 나왔네요. 자, 그럼 10번까지만 하면 될것 같아요. 음, 10번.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어법이몇 개? 10개에. 어휘가 하우니 6개에. 접속사가 한개 있었고. 그리고 폴드스코베. 폴드스코에 종이를 사용한 이유 요거랑 그리고 폴드 스코브의 특징 다섯 가지 적는 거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본문 5에서 만날게요.